하얀돼지 사장님.
예, 예, 안녕하십니까.
네.
네.
요즘에 더운데요.
네.
손님들 오셔서 하얀돼지 대표 메뉴를 추천해달라고 하는데 모둠 한판 추천하면 되겠습니까?
네. 음, 음. 당연하죠. 모둠 한판 추천해야 되고, 모둠 한 판에 하얀돼지 시그니처 메뉴부터 시작해가지고 알목살, 오겹살, 칼집 목살까지 다양하게 다 있죠. 그래서 그게 바로 요겁니다. 요거. 음? 요건데, 자, 사케 통삼겹살, 프리미엄 생 오겹살, 알목살, 알목살, 예.
야, 목살.
그리고 칼집 목살.
네.
자, 이게 왜 좋으냐면은 사람 입맛이 다 다르기 때문에 기름 좀 있는 거, 기름 싫어하시는 분, 그럼 쫀득한 맛 좋아하시는 분, 사람 입맛 다 틀리다 아닙니까?
네. 네. 네.
그럼 자, 여기서 이 사케는 기름 좀 있어서 기름 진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먹으면 되고, 그 다음에 그 알목살은 좀 쫀득한 맛이 있기 때문에 알목살 먹으면 되고, 아, 나 기름 싫다.
맞죠.
그럼 이게 칼집 목살 이렇게 기름 없는 부 드시면 되고. 그러니까 이 한 판이면은 구성원들 다 만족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. 이 한 판이.
아, 그렇군요.
예, 예.
저도 항상 모둠 한판을 추천합니다.
맞아요. 그러니까 이거에 100g당 8,300, 8,200 얼마인데 단가도 저렴하지만은 사람 다양한 입맛을 한 방에 충족시킬 수 있는 메뉴는 여기 모둠 한 판밖에 없습니다.
그쵸? 맞습니다.
예. 자, 네, 오늘 날씨 더운데 이렇게 좋은 모둠 한 판으로 준비해 놨습니다.
최고입니다. 하얀돼지. 네.
네.
예, 목살 너무 좋습니다.
네, 목살도 좋고 오겹도 기름 많지 않고 또 기름 너무 없어서 맛이 없거든.
네. 네.
그리고 사케는 왜 이렇게 은박지에 사 있는지는 다음에 한번 제가 자세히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. 다 이유가 있습니다.
네.
네. 자, 오늘 또 이렇게 좋은 모둠 한 판으로 준비해 놨습니다.
네.
예, 얼른 들어와. 가장 맛있는 모둠 한 판으로 드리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